말씀 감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회의를 마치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서해 유성룡 선생이 쓴 징비록에 보면 무능한 왕 선조가 무능한 것까지는 알겠어요. 그리고 신의주까지 도망간 것까지 알겠어요. 근데 전쟁이 끝나고 이순신을 일 등 공신이 아니라, 아니라 이 등 공신으로 책봉하려고 합니다. 일 등 공신을 누구로 책봉하려고 그랬냐? 몽진할 때, 도망갈 때 감아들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일 등 공신이고 이순신 장군을 이 등 공신으로 하려고 그랬어요. 물론 서해 유성룡 선생이 그건 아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결국은 이순신 장군을 일 등으로 하긴 했는데 선조가 왜 이랬겠어요? 자기 아들에 대해서, 광해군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심하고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심하고, 왜 그런지 아세요? 그건 열등감이에요. 열등감이 있다 보니까 비굴해요. 비굴함. 그러다 보니까 모렴치해요. 그래서 뻔뻔하게 가는 거예요. 저는 내란수괴 피의자 윤석열 씨 같은 경우는 자존감, 자신감도 지금 없다고 봐요. 그리고 원래 대통령 할 자격이 없던 사람이에요. 무능한 걸 스스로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열등감에 사로잡혔고, 그러니까 주변의 좋은 참모들의 조언을 듣지 않는 거예요. 너마저 나를 무시해? 이러고 다 쳐내버린 거예요. 그리고 자기한테 달콤한 귓속말을 한 사람들만 말을 듣다 보니까 계엄, 비나, 비상사태, 이렇게 내란, 수괴까지 됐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경찰이, 검찰이 국수본 이런 데에서 소환하는 것도 응하지 못하는 거예요. 본인이 열등감이 있고 비굴하고 자신감도 없고 자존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렴치하게 나오고 이렇게 뻔뻔하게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심리가 있다고 봐요. 이런 사람에게는 어떻게 대해야 해야 되느냐? 강력한 조치가 필요해요. 지금 포장돼 있어요. 본인이 무슨 마치 센 사람처럼. 그렇지 않아요. 무능과 열등에 사로잡혀 있어서 저는 내란 사태까지 일으켰다고 봐요. 역사 앞에, 국민 앞에 떳떳하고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사람이면 자신의 잘못을 금방금방 인정하고 사과도 합니다.
무능하고 열등감 있고 비굴하기 때문에 자신감도 없고 자존감이 없어서 오늘 이 사태를 일으켰다고 생각해요. 이런 심리를 갖고 있는 자에게는 강력한 조치만이 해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강력한 조치를 공수처장님, 네, 당부드립니다.
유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관장님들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서도 수고하셨습니다. 보좌진 수석전문위원을 비롯한 위원회 직원, 경위, 속기사 및 언론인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